뭐라고요?
응? 누가 그랬어?
나쁜 년이다.
효성아,
나?
아, 할머니지.
너 지금 아버지잖니.
어머머.
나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. 어떤 원망을 들어도 너희 가정이가 어떤 몰매를 맞아도 나는 괜찮아.
미친년.
제발 이 아버지만, 이 아버지만 살려주면 안 되겠니? 효성아.
나쁜 년이야. 아.
왜요? 왜 나쁜 년이?
아니
좋은 년이구만.
평생 내 품에서
왜요? 여태 저기 뭐야, 어?
필요하니까 거덜나.
새끼들 어떻게 사는지 남편 뺏어가 놓고서 지 남편 죽을 거 죽으려니까 간 달래잖아요. 새끼들 간
모르는 일이야.
근데 저런 여자도 참 멍청하다.
빼러 온 거잖아. 새끼들 간. 새끼들 간 빼러 온 나쁜 년이지.
절대 알다고 했는데 내가 찾아온 거야.
그냥 죽어야지. 나쁜 년이지.
이 아버지 그렇게 염치 없는 사람 아닌 거 네가 더 잘 알잖니.
염치 없지. 돈도 안 보내고. 돈이라도 보냈으면 염치가 있는 거지, 그치?
그래. 어디서 살아는 있구나. 돈이라도 보냈으면.
우리.